네, 반갑습니다. 주주님들 여왕개미입니다. 자, 비트맥스가 경고인데도 불구하고 오늘자에서 또 십오 퍼센트 반등이 나왔죠. 자, 여러분들 이 비트맥스 그러면 이 상태로 계속 갈 수 있을지, 그리고 도대체 왜 이렇게까지 급등을 하는지 모두 다 봐드리도록 할 테니까요. 영상 들어가기 전에 좋아요 버튼 한번 꼭 눌러주시고요. 비트맥스에 관련해가지고 제가 엄청나게 많은 영상을 찍어드렸어요. 삼 주 전부터 해가지고 계속 말씀을 드렸는데, 자, 지금 보면은 이 비트맥스, 자, 일 일 전, 그러니까 이틀 전이죠. 뭐라고 말씀드렸냐. 비트코인 추가 매수할 게 아직 삼백억이 남았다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지금까지 백이십칠억을 매수를 했고, 우리 이전에 십일 일 사백억을 발행을 해가지고 그 중에서 제외를 했을 때 이백오십억, 근데 이게 그 당시, 그러니까 이틀 전 기준의 비트코인 수량이었으니까 그 전에 더 저렴한 가격에서 매수를 했을 경우 삼백억을 더 추가적으로 매수할 돈이 남았으니까 언제든지 이 재료를 터뜨릴 수 있다라고 했는데, 지금 아주 파격적인 게 터졌어요. 뭐? 비트코인을 구백억을 추가 매입을 하겠다. 십일 일 천억 원을 발행해서 구백억을 비트코인 매수 자금으로 사용을 할 거다. 자, 이전에는 십일 일 오백억을 발행을 해서 사백억을 비트코인을 매수하는 데 사용을 하고, 지금은 천억을 지금 또 십일 일 발행을 해가지고 여기서 구백억을 또 비트코인 매수하는 데 쓴다고 했죠. 자, 그럼 제가 이전에 자, 여기에서 백이십칠억이 나갔다. 그래서 대략적으로 한 삼백억이 남았다. 이백오십억, 삼백억이 남았다라고 했을 때, 자, 여기에 구백억이 더 들어오게 되니까 사실상 아직 천억 원 넘게 가량이 추가적으로 매수 호재를 계속 붙여줄 수 있는 내용이 된다라는 거죠. 자, 그러면 총 십이 발행을 천오백억을 했는데 얘가 지금 주가가 미친 듯이 올라왔잖아요. 자, 이렇게 올라와서 전일자를 기준으로 해서 시총이 천구백억이에요. 그럼 지금 올라와봤자 이천억이란 말이에요. 근데 이 중에서 천오백억을 십이로 발행을 했다라는 겁니다. 자, 일단은 호재를 터뜨려 줄 수 있는 내용이 상당히 많다는 거고, 주가가 눌림이 나와도 다시 호재 붙이고 호재 붙이고 비트코인 시세가 올라가면 올라감에 따라서 주가는 계속해서 올라갈 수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삼 주 전인 이 가격대 이천오백 원대에서도 여러분들께 계속 영상 촬영을 해드리면서 어, 비트맥스 지금 여왕별 타점에도 정확하게 부합했기 때문에 호재 계속 붙어준다 라고 말씀을 드렸기도 하고요. 근데 지금 경고를 받고 일부 횡보했던 기간이 굉장히 짧은데 여기서부터 계속 또 고점을 향해서 올라가고 있단 말이에요. 그러면 이 투자 경고가 풀리겠습니까? 못 풀리겠죠. 그러면은 일시 거래 중지가 될 수 있어요. 그런데 얘는 여기에도 크게 흐름을 안 타는 게 어차피 이 천억 원대의 호재를 붙여줄 수 있는 내용들이 있으니까 이 이후에도 뜨겁게 계속 올라가는 모습이 나올 거라라는 거예요. 자, 그러면 얘가 이 프로젝트를 성공하기 위해선 뭘 해야 된다? 비트코인 매수세를 평단을 잘 맞춰가지고 계속 잘 모아가가지고 비트코인 시세가 크게 폭락하는 경우가 없어야겠죠. 자, 뭘 따라했냐? 벤치마킹을 미국 나스닥에 있는 세계 최대 비트코인 보유기업 스트래티지 전략을 벤치마킹을 했다. 그래서 스트래티지가 지금 현재 팔십육 조에 달하는 비트코인 가치를 가지고 있고, 그래가지고 지금 주가도 성장을 했고 이 보유 가치까지 성장을 해서 이 전략에 결국 뭐랬다? 성공을 시켰다. 그래서 이 사례를 통해 가지고 어떤 상황이든 계속 모아가지고 지금 어차피 우리나라 비트코인 보유 일 위란 말이에요. 일 위니까 이걸 가지고 계속 반등을 만들어내겠다라는 부분입니다. 자, 얘네가 십이 기간이 언제냐? 이천이십팔 년도예요. 자, 그러면 지금 이 삼 년의 성과를 봐야 된다는 거고, 전환 가액이 사천이백 원 정도이거든요. 그러니까 완전 이천 원대 이 가격은 또 아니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지금 자리부터 아, 그러면 나쁘지 않다. 지금 이 정도 올라왔어도 십이 단가가 생각보다 많이 저렴하진 않네. 이러면서 주가 상승 파동이 계속 이어질 수 있는 거죠. 그래서 당분간은 이 흐름들 연결될 수 있다고 봐요. 제가 말씀드렸던 지금 요 자리 주봉상에서 잡아드렸었던 매물대 가격 구천 원, 구천 원까지 충분히 올라올 수 있는 가격으로 보이고요. 자, 결국 이 호재라는 게 더 반영이 될 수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처음에는 아, 몇백 퍼센트 간다고 이걸로 라고 했을 때 사실 믿기지 않으실 수 있겠지만 벌써 백십 퍼센트가 올라왔고요. 자, 구천 원대까지 가게 되면은 이백이십 퍼센트 수익 중인 겁니다. 자, 팔지 말고 보유하라고 말씀을 드렸고요. 자, 여왕별 타점에서 정확하게 포착된 자, 이날 오월 이십이일자 이때 지금 이천오백 원 구간이었단 말이에요. 종가 저점 구간이라고 잡는다면 이천삼백 원까지 매수가 가능했고, 자, 여왕별 타점이 포착이 된 첫 번째 별 통해 가지고 이 파 상승 파동 나오고, 그 다음에 횡보 이후에 다시 자리 잡는 이 차 별 타점, 자, 여기서부터 삼 파가 나오는데 삼 파의 시세는 이 파보다 더 강하고 길게 나타난다고 말씀을 드렸기 때문에 그래서 이백이십 퍼센트, 자, 요게 일단 주봉상에서 기준봉인 거고, 자, 이거 이후에 소화를 해내고 다시 자리를 잡아줄 수 있는 자리, 밀려 올라갈 수 있는 게 충분히 시세가 남아 있거든요. 그래서 우리 구독자분들께, 여러분들께 이 비트맥스 급등 시작하는 가장 초입 구간에서 매점을 잡아드린 만큼 매도도 기가 막히게 잡아드리도록 할게요. 요청하실 분들 공일공 사사공칠 육이칠구 번으로 여러분들이 비트 매도라고 네 글자 남겨주시면 되겠고요. 자, 나는 이렇게 올라갈 줄 모르고 발만 담궜다. 비중을 조금 더 잘 담아볼 수 있는 그런 가격대 구간이 올까? 자, 요런 부분에 대해서도 잡아드릴 거니까 비트 매도 네 글자 쓰셔서 문자 남겨주시기 바라겠고요. 자, 비트맥스 가지고 가면서 자, 우리 일단은 이 파 먹고 삼 파까지 진입을 한 상태이기 때문에 다시 한 번 더 이 파의 초입 구간에 있는 종목들도 담아가면서 불려내는 전략을 또 넘어서 취해 주셔야 됩니다. 그래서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여왕별 타점에 대해서도 제가 말씀을 드리도록 할게요. 제가 지금부터 우리 구독자님들께 절대 불변의 시장 속에서 수익을 먹을 수 있는 무적의 백발백중 타점을 어, 알려드리려고 해요. 우리 구독자님들께. 어디서 돈 주고도 안 알려줍니다. 이거는 지금 주식시장에 있는 여러 가지 기술적인 분석들 중에서 제가 가장 확률이 모은 조합들로만 모아 모아 가지고 기준을 정했는데요. 자, 이게 떠면은 거의 백이면 백 수익이 나고 그 수익이 깔짝깔짝 오 퍼센트, 십 퍼센트가 아닌 삼십 퍼센트, 사십 퍼센트 크게 먹을 수 있는 수익이기 때문에 자, 그래서 여러분들께 요거를 다 공개를 도와드리려고 해요. 자, 지금 보면은 최근에 요 해당 타점에 매매 진행을 한 게 대명에너지인데요. 일단은 수급이 꼭 들어와야 됩니다. 수급이 들어오면서 시세를 만들었던 첫 시세 포인트를 잡아주고요. 그 다음에 거래가 죽고 횡보를 보이다가 다시 붙기 시작해요. 그런데 유의미한 거래량이 붙으면은 이 첫 번째 시세를 만들었던 라인이 돌파가 나오게 되거든요. 자, 그러면 돌파에서 지지 나오는 이 자리부터 별표 떴다라고 말하는 제가 말씀드리는 여왕별 타점이라는 거예요. 자, 여왕별 타점이 뜨고부터는 이 파와 삼 파까지 먹는데요. 보편적으로 이 파는 안정적인 수익을 먹을 수 있고 삼 파는 조금 더 공격적이고 길고 큰 파동으로 백 퍼센트가 넘어가는 수익 파동을 먹을 수가 있는 게 또 삼 파 타점입니다. 자, 지금 대명에너지 같은 경우에는 타점 제시를 언제 들어드렸냐? 우리 구독자님들께 십오 일자, 십오 일자에 여왕개미 별표 타점이 포착이 됐다. 만 칠천이백 원 매수 가능. 십오 일자가 요 음봉 눌림목이거든요. 저가가 만 칠천 원. 보면은 만 칠천이백 원 이하에서 자, 매수 가능했던 자리 주어졌죠. 음봉 눌림자리 주어지고 그 다음에 십육 일 바로 돌파가 나왔죠. 그래서 십육 일자 눌림목에서도 추가적으로 매수 시세 가능하다라고 설명드리고 반등 성공해서 이십 퍼센트를 벌써 올라가 버린 거예요. 그래서 홀딩할수록 수익은 커집니다라고 잡아드린 거죠. 자, 그래서 지금 보시면은 첫 시세 본캔들을 뚫어내고 정확한 지지에서 받쳐주는 이 가격에서 매수 접근이 들어갔고 매도는 어떻게 실현을 도와드렸냐?
자, 십구 일자 월요일에 상한가를 말았거든요. 상한가를 말았는데 상한가 말면은 요즘 같은 장에 연속적으로 올라가는 애들도 있잖아요. 근데 대명에너지 같은 경우에는 매물벽이 이만 칠천 원부터 삼만 원에 매물벽이 강하게 있었어요. 그러다 보니까 여기까지 막힐 가능성을 미리 점쳐볼 수가 있었기 때문에 전날에 여러분들께 시초 매물벽 이만 칠천 원 터치 매도를 하겠다. 그리고 차라리 이 차 타점, 삼팔을 먹을 타점에서 진입사인 도와드릴게요. 요렇게 말씀을 드리고, 자, 오늘자에 이만 칠천구백 원까지 이만 칠천 원 찍고 눌림이 나왔죠. 자, 삼 차 파동은 그러면 어떻게 또 잡으면 되냐. 자, 이 가격대에서 다시 한 번 더 횡보 나와주는 움직임, 아니면 지금 지지를 형성하고 있는 본캔들에서 자, 여기서 횡보를 만들어주면서 다시 돌파를 하려고 하는 요 별타점이 또 뜨면은 또 먹을 수가 있어요. 그렇게 두 번 먹은 게 뭐가 있었냐면 에스이엠지 엔터예요. 자, 우리 여왕개미 주식티비 채널 꾸준히 보신 분들이라면 어, 정말 모를래야 모를 수가 없죠. 왜냐면은 제가 이렇게 에스이엠지 엔터를 정말 이월 달부터 해서 꾸준히 찍어드리면서 여러분들께 시세 포착 잡아드렸는데, 자, 요때도 보면은 이월 십삼일자에 여왕별 타점이 포착이 됐다. 이만 천팔백 원 이하. 자, 지금 보도록 할게요. 잡아보러. 그럼 여기서도 동일하게 수급이 터지면서 고가 라인을 만들어냈고, 자, 보면은 언제였어요? 이월 십삼일이 요 눌림 음봉이거든요. 보면은 다시 거래가 붙으면서 전봉의 고점을 뚫어내고 지지가 나오잖아요. 자, 그러면서 이 지지 자리로부터 해가지고 이 차 파동, 이 차 파동의 자리에서 자, 어떻게? 요렇게 육십 퍼센트의 시세가 발생이 됐다. 자, 그래서 삼월에 육십 퍼센트 찍고, 자, 여기에서 이 차 파동 먹고 다시 횡보하는 가격, 횡보에서 뚫어내는 이 자리부터 다시 잡아가지고 또 몇 퍼센트 수익이 발생을 했다. 지금 보게 되면은 자, 요렇게 지워놓고 먹을 수 있는 게 자, 백이십사 퍼센트의 돌파가 나온 거죠. 자, 그래서 총 제가 말씀드린 타점 대비해서 이백오십 퍼센트의 시세를 먹을 수 있었던 가격이 주어졌다라는 겁니다. 자, 그래서 오월 십육일자에 시가 눌림목 준반등에서 시초가 저점 라인 깨지 않아서 요때는 홀딩이 들어간 거죠. 원래라면 갭을 메우러 떨어져야 되는데 저점 라인이 시초가 분봉에서 깨지지 않아서 홀딩하고 십구일 월요일자에 육만 구천백 원을 분봉에서 계속 못 뚫더라고요. 그래서 육만 구천 원 이상 전량 매도. 왜? 하반갭을 또 매우로 잡을 수 있으니까. 그래서 최고점 칠만 이천오백 원 찍은 지금 상황에서 그래도 이백오십 퍼센트 넘는 수익 구간까지 주어진 거죠.
자, 보면은 다 요렇게 이 시초가 라인을 깨지 않는 타점이 여기고, 자, 육만 구천 원대를 계속 맞고 빠지고 맞고 빠지고 했기 때문에 여기에서 수익 실현이 들어갔는데, 자, 단기 돌파 이후에 다시 어떻게 돼요? 육만 구천 원 라인 이하로 떨어지는 움직임이 나오죠. 그리고 동일한 타점 공략으로 또 여러분들께 줄기차게 말씀드렸던 종목 뭐가 있어요? 한화엔진. 자, 한화엔진도 이렇게 오랜 기간 동안 시세를 줬기 때문에 계속해서 여러분들께 끌고 나가서 먹을 수 있는 가격대를 제시를 도와드렸고요. 한화오션도 자, 보면은 동일해요. 자, 동일하게 여기에 보면은 시세가 들어오면서 첫 봉을 만들어내고 거래가 죽다가 다시 새로운 거래량이 붙어주면서 돌파 시도 나오죠. 자, 제대로 된 돌파 지금 보면은 십이월자부터 올라오는 가격대부터 저는 오히려 조금 더 밑에 가격에서 잡기도 했는데 요때부터도 자신이 있었기 때문에 말씀을 드린 거고, 제대로 된 타점에서 들어가면 한 사만 원대, 사만 원대부터 출발을 했다라고 치더라도 수익 구간이 얼마나 주어진다? 자, 여기까지만 보더라도 백 퍼센트 넘는 수익이 나왔다라는 거예요. 자, 그러면 지금까지 대명에너지 단기간에 이 파까지 먹어서 육십사 퍼센트 수익 발생을 했고요. 에스에이엠지 엔터 몇 퍼센트 수익 났죠? 이백오십 퍼센트 수익 났어요. 삼 파까지 먹고. 자, 한화오션 같은 경우에도 지금 백삼십 퍼센트가 넘고 있어요. 사실 여기에서 이 파에서 여기서부터 수익 실현 매도하고 다시 자리 잡는 움직임 체크를 해가고 있는데, 이렇게 떴다 하면 수익을 안겨주는데 수익도 한 번에 크게 먹을 수 있는 자리를 주어진다는 거잖아요. 자, 요즘 같은 시장 속에서도 변동성이 너무 많아서 어떻게 갈피를 잡아야 될지 모를 때, 자, 이 여왕별 타점 하나면은 여러분들이 묵혀서 들고 있으면은 편안하게 수익은 더 크게 가져가 볼 수가 있다라는 거예요. 그러면 이런 종목을 어떻게 발굴할 건데, 아무래도 제가 이거를 수십 년 사용한 스킬이 있다 보니까 저는 척척 발굴이 나오거든요. 그리고 타점도 명확하게 제가 기준을 잡아놨기 때문에, 자, 우리 구독자님들 좋아요 구독 버튼 눌러주신 분들이라면 모두 무료로 이 가격, 종목 모두 다 알려드리도록 하겠고요. 상단에 띄워드린 전화번호 공일공 사사공칠 육이칠구 번입니다. 자, 이 번호로 여러분들께서 여왕 이라고 두 글자 쓰셔서 문자 남겨주시면은 여왕별 타점에 포착된 종목, 종목 선정부터 해서 제가 앞서서 문자로 제시드렸던 요런 부분까지 가격 전략 잡고 해당 타이밍마다, 타이밍마다 들어가요. 시간대도 보면은 적재적소의 시간대가 각각 나뉘게 되거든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매수부터 홀딩 해야 되는 타점 홀딩, 그리고 매도 가격까지. 그리고 미리 이렇게, 어, 요렇게 별표 타점 같은 경우에는 중간중간 어느 정도 매물벽에서 받겠다라는 시세를 확인할 수 있는 애들도 있어서 여러분들이 뭐 매도 가격도 대략적으로, 어, 전날 정도에도 포착을 해놓고 예약 편하게 걸고 대응을 해주셔도 되는, 초보 투자자분들도 어렵지 않게 근데 수익은 확실하게 가져갈 수 있는 유일한 방법이라고 저는 자부를 하거든요. 지금 또 이 이 파 초입 구간에 있는 종목이 대기를 하고 있으니까요. 지금 영상 보시는 즉시 공일공 사사공칠 육이칠구 번으로 여왕이라고 두 글자 쓰셔서 여왕별 타점, 이번에는 정말 절대 놓치시기 말기 바랄게요. 아시겠죠?